안녕하십니까, 박병욱입니다. 요즘 그 이제 사십 총선과 거의 아주 맞먹을 정도의 어떤 뉴스가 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 국가 축구대표 문제죠. 예, 너무나 아쉽게 우리가 처음에 그게 이제 시작할 때는 충분하게 여러 가지 우리 선수들의 그 구성되는 전력상으로는 충분하게 우승을 할 줄 알았는데, 에, 그, 그 뭐 사우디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호주하고 경기 때 정말로 우리 젊은 선수, 선수들이 고생하면서, 그래서 한 가지 좀 의문이 있었던 게, 아, 예전 같은 게 경우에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약간 약체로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정말로 그 선수들끼리는 굉장한 아주 그 팀플레이가 좋았었죠. 좋았었는데 이번에는 유럽에서도 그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황희찬이하고 우리 손흥민은 득점의 어떤 이제 랭킹에 들어있을 정도로, 그 다음에 각제, 각 이제 유럽에서 구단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었고, 그래서 좀 편하게 올라갈 것이다. 음, 결국 한 뭐 사 강전에서 일본이나 이란 같은 데 하고 이제 좀 어려운 경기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오히려 이란하고 이제 일본은 먼저 탈락을 했죠. 그래서 이제 객관적으로 뭐 요르단이나 카타르가 실력이 좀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도 요르단 경기를 보면서는 너무 허무하게, 너무 말도 안 되게 뭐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 보고 참 그 안타깝고 아쉬웠었는데, 나중에 그, 그 전에 그 하루 전부터 전개되는 상황을 보니까 정말 이해할 수 없는, 도저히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. 그런데 이제 그날은 그게 겉으로 드러나서 결국은 이제 워낙 중요한 경기 준결승이니까 우리 손흥민 선수가 주장 입장에서 드디어 이제 한마디를 했지만은, 그 전에도 쭉 경기를 해오면서 아마 많은 그런 모습들이 보였던 것 같아요. 이게 축구는 완전히 팀플레이잖아요. 정말로 순간순간에 서로 굉장한 아주 긴밀한 그런 신뢰를 갖지 않으면은 이루어질 수 없는 게 그 축구인데, 그 축구를 하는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는 사람들끼리의 어떤 마음이 맞지 않는다. 물론 뭐 각 나라에서 우리, 우리나라에서만 계속 같이 뛰었던 치-, 그 선수들이 아니고 외국 나가지고 각 나라에서 뛰다 보니까 금방 이제 서로 잠깐 맞춰주는 데는 좀 서툴지라도 그래도 마음은 같은 대한민국 축구, 축구 대표로서의 서로 어떤 그런 응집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깨져 있던 것을 갖다 국민들은 몰랐죠. 그런데 가장 문제는 그걸 일선에서 그 지금 외국에 같이 선수들 데리고 나가서 운영하고 있는 축구회장을, 협회장을 비롯해서 감독 그 코치진들, 이게 진짜로 문제죠. 이 사람들은. 어떻게 그런 거, 그런 거 갖다가 선수들이 신경 쓰, 쓰도록, 캡틴이 신경 쓰도록, 그런 것은 벌써 감독이라든가 코치진에서 정확하게 그걸 갖다가 관리해가지고 응집력을 보여. 만약에 그게 그 마지막에 대표 선수들 중에 고참들이 그럼 이강인은 이번 경기에서는 제외시켜달라. 그때 이강인만 출전을 시키지 않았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죠. 그런데 그 문제, 그 전날 그런 모습을 보이고 그 경기 당일날 몇 명 그 어린애들 모여 앉아서 물병 던지기 하고 있는 걸, 그걸 보면서도 제지하지 않고 그대로 숨, 선발로 출전시켰다는 것은 이건 축구협회 회장이라든가 감독이라든가 코치진이 아주 지려고, 난 도저히, 그러니까 어린 선수들의 그런 행태도 정말로 화가 나지만은 그걸 그 자리에서 보고 있었던 축구협회 회장이라든가 감독 이런 사람들이 진짜로 문제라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이제 기왕 이제 일이 벌어졌습니다. 벌어졌으니까 지금 뭐 보니까 뭐 한 달 가까이에 다른 또 경기를 치러야 되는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은 더 이상 방송에 이렇게 나와서 지금 사월 십일 날 우리나라 총선이, 총선이 있어가지고 많은 지면들이 이번에 공천을 받고 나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자세히 살펴볼 수 있도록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자꾸 축구 얘기 나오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빨리 감독, 우리나라에서 좋은 감독들 있잖아요. 그 뭐 임시 감독 말고 충분하게 외국인 감독을 데려올 때 그 대우를 해주세요. 왜, 왜 외국인들 뭐 클린스만이나 이런 엉터리 감독을 데려오면서 그렇게 돈을 많이 쓰고 우리나라 감독들을 갖다 쓸 때는 돈을 적게 주는 거야. 그 말이 안 되지. 내가 볼 때는 홍명보라든가 황선홍이라든가 누굽니까? 저 우리 베트남에서 활약했던 그런 감독들은 지금 우리가 데려왔던 외국 감독들보다 훨씬 나을 수도 있는데 왜 외국 감독들 데려올 때는 돈을 그렇게 많이 주고 그 이번에는 제대로 대우해주고 제대로 된 감독을 쓰고 그래가지고 일단 선수들의 어떤 규율이나 기강부터 확보할 수 있도록. 그렇다고 뭐 군대식으로 잡으란 게 아니고 정말로 그 체계적으로 선수들끼리 아주 끈끈하게 우리 그 이천이 년에 월드컵 때 사 강 나갔을 때 그 선수들이 과연 그때 사 강 올라갈 수 있는 그 정도 실력이 됐습니까? 아니었잖아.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워낙 결집을 하고 또 국민들이 워낙 응원을 하다 보니까 올라갔던 거지. 그런데 이번에는 선수들이 실력들이 훨씬 더 나았다고 평가를 객관적으로 했단 말이에요. 우리 같은 이제 비전문가들은 모르지만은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르단 같은 팀한테 졌다는 건 그건 전적으로 그 어린 선수들은 문제, 이제 이건 물론 이제 대표팀에서는 제 분명히 제외시켜야 되고 제외시켜야 되는데 그 전에 감독들, 감독이 이제 경질이 됐으니까 협회 다시 구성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구성해가지고 이제 진짜로 우리 선수들이 마음 놓고 경기할 수 있도록. 그리고 이번에는 지금 그 앙금이 있는 이런 선수들 중에 한 명이라도 거기다, 거기다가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깨끗하게 거기에 관련됐던 뭐 세 명인가요? 네 명인가요? 축구, 아, 저 물병 던지기 전에 탁구 쳤던, 그 다음에 물병 던지, 던졌던 고에 해당되는 고해들은 전부 다 제시키고, 우리나라 우리 선수들 많이 있죠. 그보다 혹시 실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성심성의껏 국가대표로서의 어떤 자긍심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뽑아가지고 설령 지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선수들끼리 정말로 서로 화, 화기애애하고 그 다음에 서로 밀어주고 그런 모습으로 뛰어야지. 어떻게 국가대표들이 갖다가 그따위 짓들을 하고 앞에 선수가 분명히 기회를 충분하게 그쪽으로 골만 주면은 연결할 수 있는, 유럽에서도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한번 득점을 할 수 있었던 손흥민이었는데 거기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을 주지 않고 뒤에서 돌리고, 그 결과로 뒤에 돌리다 보니까 갑자기 뒤로 돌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골을 뒤로 주니까 뒤에 있는 친구가 순간적으로 당황했고 놓치니까 골을 하나 또 먹은 거 아니야. 그거 전문가들 다 봤을 거 아니에요. 그랬으면은 더 이제 시간 끌지 말고 무슨 여론 보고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는 빨리 결정해가지고 선수들을 안심시키고 그 우리 손흥민이나 황희찬 이 친구들이 그 애들 데려오면은 우리 뛰지 못하겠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, 더 이상 이게 이제 밖으로 얘기가 되지 않도록 관계되는 애들은 정확하게 완전하게 이번에는 딱 정리를 하고, 물론 이제 그 애들 다시 군대 보내고 영구 제명하고 이런 문제들은 따로 하더라도 이번에 국가대표 소집에서는 하나도 그 애들은 부르면 안 된다. 그리고 빨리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감독을 그 임시 감독 하지 말고 전적으로 할 수 있는, 지금 물론 각 구단의 감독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다른 나라들하고 경기를 해야 되고 또 이제 월드컵에 나가야 되니까 거기에 맞는 감독을 충분한 충분한 조건을 갖다 제시해 가지고 충분하게 보장을 시켜주고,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사 년이고 이렇게 맡겨야지. 왜 외국 애들 쓸데없이 맨날 불러, 물론 히딩크 같은 사람 불러가지고 굉장히 좋은 점이 있었죠. 이제는 뭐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이나 지금 감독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시야가 트이고 넓어져서, 우리 가서 보세요. 신태용이라든가 김판근이라든가 박항서라든가 그런 동남아시아에 가가지고 정말로 뭐 팔십 메디 백 메디 되는 친구들을 갖다가 잘 싸우게 만들잖아. 이런 훌륭한 감독들인데 왜 자꾸 외국 애들 데려오는 거야? 빨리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빨리 정리하셔가지고 우리 그 국가대표 선수들의 마음을 안정시키고, 그렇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열심히 성의 있게 우리나라 대표답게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또 박수 칠 수 있다. 우리 이천이 년 때 그 운동, 응원 구호 있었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. 대한민국의 대표 선수들. 선수들도 자긍심을 가지고 축구협회에서도 충분하게 보상해주고 대우해주고, 음, 그러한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또 재미있는, 또 우리 국민들이 보면서 박수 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수 있도록 빨리 결정하고 빨리 그걸 갖다가 마무리해가지고 국민들한테 좋은 경기를 보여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